내가 잡았어.
아, 나 끌려가는 거 나 쏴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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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쏴줘. 나! 나 쏴줘! 나!
조심해. 적군이
야, 이러고 또 죽는 거 아니냐? 내가 또 죽는 거 아니냐? 내가 또 죽는 거 아니냐?
다들 알지?
아, 나 왜 맨날 이러고 죽어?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고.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적군이 가 A 지점에 떨어져. 무결점. 적 처치. 적군이 네 임무는 충전이 필요해.
여기야.
행할게.
다들 궁금한가 봐. 아이디 한 명 안 맞춰져 있으니까 진짜 다 궁금한가 봐. <laughs> 끝까지 대답 안 해. 무심한 듯.
여길 지킬게.
비지점 적 발견. 앞쪽 정찰 중 위에서 적 눈 가려라. 연막 투하. 대장전 중. 알아볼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하라고. 충격 화살이다. 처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팔뚜를 여기다 가뒀네. <laughs> 씨.
찬물을 끼얹어볼까?
나 저렇게 안 깔았는데. 나 이렇게 깔았는데. <laughs> 존나 웃기네.
명령만 해, 브림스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를 스파이크 확보. 지역시야 확보.
날아볼까? 연막탄 투하.
여기야.
야, 넌 뭐하니?
중앙에서 적 발견.
앞쪽을 정찰한다. 충격 화살.
장막 생성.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적의 동태를 파악해서 놈들의 위치를 알려줘. 재장전 중. 잘 살피라고. 드론 출격. 시야 확보 중.
재장전 중. 시야 차단. 장막이 생성됐어.
B에서 적 발견. 충격 화살이다.
아씨 뭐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B 지점 적 다수 발견.
적 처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지점 적 발견.
<clears throat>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파주샘.
지역시야 확보. 날아볼까?
씨발.
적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잘 자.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끝났네. 궁극기 준비 완료.
아, 계속 씨발 스킬 쓰다 죽어갖고 나 뭐 아무것도 못 해보고 있네. 씨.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고.
궁극기 준비 직전.
알겠지?
여기야.
적 처치.
시야 차단.
좋아, 가자. 눈 조심해.
공부 똑똑히 봐라.
팡! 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들 발견.
이제 못 뛸걸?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
어디 한번 쳐봐. 똑같이 갚아줄게.
셰리프 한 자루 들고 가디언으로 변했다. 밴달이 되었다. 뭐 깐지나는
내가 지켜줄게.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여기 자극제 신호기.
걔 A에 있는 애거든? 계속.
네 상대는 나다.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재장전 중.
내가 잡았어.
아, 나 끌려가는 거 나 쏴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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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쏴줘. 나! 나 쏴줘! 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쏴달라니까.
머리 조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있는 총 줘요. 뒤에 있는 총. 그렇지.
난 내 소명을 알고 있어.
재장전 중.
불만이 그냥 요청해도 돼요. 우리 돈 존나 많음.
돈이 필요해.
전진!
응? 갑자기 오. 공격인데?
앞쪽을 정찰한다.
재장전 중.
드론 간다.
재장전 중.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재장전 중.
벽을 세웠어. 휴식을 처리했어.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조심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일로 오는 거 봐줘요.
B에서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러고 또 죽는 거 아니냐? 내가 또 죽는 거 아니냐? 내가 또 죽는 거 아니냐?
다들 알지?
아, 나 왜 맨날 이러고 죽어?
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고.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아, 왜 맨날 이러고 죽는 거야?
버려줄 사람?
아, 진짜.
고마워.
아, 계열받네, 진짜. 아, 내 오퍼레이터 어디 갔어? 아, 내 오퍼레이터.
이 대장님이 모범을 보여주지.
이거 사줄 사람?
재장전 중.
정확하지.
아니, 왜 계속 나오냐, 진짜.
시야 차단.
앞쪽 정찰 중. 드론 출격.
공 없는 사람 포인트 드셈.
여기야.
궁극기 준비 완료.
제거했어.
좋아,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무결점 플레이.
저들도 우리의 힘을 느낄 거야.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나 아까 또 그 간지나는 밴달 먹었어.
짝 차리고.
네 잘못이야.
벽을 세웠어.
여기야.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이런, 우리 완전 똑같잖아.
개같네.
간식 먹을 시간. 어, 미안.
지금 제트가 들고 있는 총 나 줘봐.
내 것만 챙겨왔거든.
에, 쏴보게.
여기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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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야 됨. 이게 그거네. 아, 이거 똑같은 거네.
재장전 중.
아, 이거 프라임이네.
재장전 중.
똑같은 총이네.
일으켜주지 말고.
아, 이거 말고
재장전 중.
소리 좀 쪼롱쪼롱 나는 거 없나?
눈 가려라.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쟤 또 에이에스 또 부쉈네.
눈 조심해. 이 지점 적 발견.
재장전 중. 시야 차단.
벽 생성. 시야 재장전 중.
장막 생성.
나볼까?
충전이 필요해.
B에서 적 발견.
표시 완료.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부활 어렵겠는데? 연막탄 투하. 충격 화살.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충격 화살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었네. 궁극기 준비 완료. 조심하라고.
총이다.
쟤 오퍼인데 지금 궁이야. 조심해.
아직 준비 중이야.
B에서 적 발견.
다 빼. 보스캠 빼. 오퍼.
재장전 중.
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절대 방심하지 말자고.
응? 응? 아니 뭐야? 아씨.
놈들을 추적하자. 예, 좋아, 가자. 항이요. 하! 앞쪽을 정찰한다.
장막이 생성됐어.
저리 비켜!
충격 화살. 알아볼까?
휴식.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 뭐야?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잘 가.
오른쪽 밑에 하나 더 있어. <clears throat>
운반자가 처치됐다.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응. 냅다 트레이서 비전이동 정면으로 대가리 꼬라박기? 오른쪽 위에 이 층. 어 그래. 와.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필요한 건 전부 다 사.
죽은 사람 부활해야지. 맨 뒤에 있다가. 파이트 주세요.
계속 밀고 나가자고. 네 상대는 나다. 장전 중. A 지점 앞쪽 정찰 중. 재장전 드론 간다. 하늘이 열린다. 눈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눈 가려라. 충격 화살이다.
조심해. 하나 처치.
재장전 중.
시돈 좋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고마워. 궁극기 준비 완료.
벽을 세웠어. 조심해. 충전이 필요해. 우리와 싸울 생각 마.
공수 교대.
힐을 줄 수가 없네.
저기 근처에 있어. 조심하자고.
날아볼까?
벽을 세웠어.
힐 해줄게.
항이요.
에이, 적 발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편히 잠들길.
충격 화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바로 왼쪽에 있어요. 나이스.
살짝 긁힌 거라고. 한판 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재장전 중.
장막 생성.
보내버렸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제거.
무결점 플레이.
재장전 중.
치유해줄게.
재장전 중.
이런 말 하기 싫지만 팀 플레이가 최선이겠네. 그래서 총 발견.
재장전 중.
<clears throat>
장막이 생성됐어.
파!
적 처치. 적 사망. 하! 하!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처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직 준비 중이야. 네 임무는 충전이 필요해.
여기야.
A.
뭐든지 내가 다 해야 돼?
이야.
다들 광란의 세이지 똑똑히 봤지?
<laughs> 뭐야?
받아.
<laughs> 뛰어내렸음? <laughs>
궁극기 준비 중. 벽을 세웠어. 조심해.
에이에스 눈 조심해. 재장전 중. A 지점 적 다수 발견. 조심해.
스파이크 설치.
드론 출격. 시야 확보 중.
시야 차단.
적을 발견했다.
조심해.
아이고, 씨발, 오른쪽에도 있네.
밟아버려.
아.
하나는 됐고.
셰리프 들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와우! 오, 에임 깔끔한 거 봐.
스파이크 식은 죽 먹기야. 오, 중요한 거였어?
재장전 중.
도스캔 저봐. 상대방의 무빙을 눈으로 보고 따라한다니까?
매치 포인트.
길도 못 가게 함. 길막 <laughs>
이번에 이기면 전쟁도 이기는 거야. 가자.
길막 왕이라니까? <laughs> 총총거리는 총. 초롱 초롱.
자, 가자.
네 상대는 나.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조심해.
적 처치. 비지점. 적 다수 발.
눈 가려라.
왼쪽에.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수비팀 승리.
평온을.
아, 팀 차이, 바이퍼 차이 그런 거 아님. 친구창 차이임. 니네들은 친구창이 잘못됐음. 게임 이기는 법. 친구창 관리를 잘해라.